국토교통부가 지방 건설 경기 활성화를 위해 미분양 안심환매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에이치유지가 준공 전 미분양 주택에 분양가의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자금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공정률 오십 퍼센트 이상인 지방 건설 사업장입니다. 자금을 지원받은 건설사는 준공 후 일 년 안에 미분양 주택을 에이치유지에 환매할 수 있습니다. 가격과 안전성, 준공 가능성 심사를 거쳐 선정됩니다. 정부는 이 사업을 위해 이천오백억 원을 출자유 융자하고 자금 조달 비용을 줄여줍니다. 또 환매 시 취득세 면제도 추진합니다. 올해 삼천 가구 규모로 시작해 총 일만 가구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이번 사업을 통해 고금리 피에프 대출과 미분양으로 어려움을 겪는 건설사를 지원하고 도덕적 해이를 막아 안정적인 주택 공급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꿈을 짓는 가치, 미래를 세우는 혁신, 태원건설산업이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